예, 다음 과제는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바로 낼 필요 없군요. 예, 일주일 동안 시간을 드릴 겁니다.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가족들과 얘기 나눌 수 있는 과제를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이것은 가족 연표 만들기인데요. 일단은 쉽게 말해서 인생 그래프입니다. 인생 그래프에 행복과 슬픔, 예, 그래프가 나오겠죠. 여러분들이 태어난 게 2007년도겠죠, 그렇죠? 2007년도인가요? 예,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태어났을 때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기억날 때 그런 행복한 일들 있죠? 뭐, 예, 뭐 초등학교 졸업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뭐 졸업, 뭐, 코로나 발생, 예. 근데 다시 뭐 개학, 그 전에도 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일단 나눠야 되겠죠? 이렇게, 예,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14살이죠, 그렇죠? 14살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누고 난 다음에 각 연도에서 뭐, 예, 가족 여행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 그래프들을 이렇게 뭐 연결해서 여러분들 표현하고, 이러한 인생 그래프를 완성한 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 부모님께 인생 그래프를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한번 부모님의 인생 그래프도 같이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합니다. 사실은 여러분 대부분인 부모님, 여러분 태어나고 나서 이제 부모님을 만났어요. 그렇죠? 부모님의 젊은 시절을 모릅니다. 학창 시절. 여러분처럼 중학교를 나왔고요. 예. 고등학교를 나왔고, 그 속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꿈도 꿨고요. 그렇죠? 그 당시에 어찌 보면 여자친구, 남자친구도 있었을 거고요. 예, 있을 수 있고요. 행복한 시절이 있었을 반면에 또 엄청나게 힘든 시기도 있었을 겁니다. 내가 모르는 그런 시기들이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부모님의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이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부모님의 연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뭐, 아버지의 탄생부터 시작해서, 예, 이렇게 뭐 결혼했을 때 행복했겠죠, 그렇죠? 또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뭐 행복했, 또 색깔을 다르게 해서, 예, 색깔을 또 다르게 해서 다른 가족의 그래프를 또 완성해 봅니다. 이 과제의 목표는 그래프의 완성이 목적이 아니라 사실은 이걸 과제를 빌미로 여러분들이 한번 부모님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소통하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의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 잘 내서 따로 시간을 잡아서 뭐 도덕 과제이다. 과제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린 얘기를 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고 서로 부모님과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